또 보이는 게 금정입니다. 금정 건물. 저 안에 또 신이 계세요. 중국 분들이 여기 오셔서 다 절을 합니다. 기도를 하시는 것 같아요. 기도발이 센 곳입니다.
가장 미안한 게 신경을 안 쓰는 거야.
적자는 되든지 말든지 내 몸만 지키면 되는데.
네, 막 네, 적자가 나든지 말든지. 그때 한 칠 년 동안은 적자래요. 제가 하면서 이제 그거를 시스템을 또 바꾸려고 이제
자, 이제 무당산 케이블카를 타러 갑니다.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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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없어? 어, 도복. 아, 명인이네. 와. 대추. 와, 이거 대박 크네. 십육 원. 오, 케이블카. 오, 직벽이네. 와. 케이블카 직벽이야. 야, 난 또 저렇게 올라가는 건. 저기 찹쌀떡. 저기 인절미 집인가 봐.
아, 오늘 날이 좋으니까
네, 아주 풍경이, 풍경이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날씨 흐린 날은 이거 어려워요, 이게. 출발라.
아, 산 이걸 보러 가는 겁니다. 우와. 오, 여기 큐알로 뭐 하나 보다. 요금표가 어디 써 있어? 여기 얼마야? 계단으로 올라가네. 이야. 바로 여기가 케이블카 타는 데입니다. 무당, 무당산. 와, 그 무당산. 오케이. 자, 여기는 브이아이피가 가는 특별 라인이에요. 오, 야, 브이아이피네. 오케이, thank you. 야, 오. 아, 여기 시장님들 저기가 나온다.
啊，好了啊，这个是在山顶那里边，这个东西只是在电影里面看过。
오, 멋있다. 이야. 아, 무당산 케이블카입니다. 무당산 케이블카. 무당산 케이블카 타시면 돼요. 오케이. 야, 무당산 케이블카.
啊，
像黄县那些地方都有，襄阳都不要啊。
不要就把就把整个武当山那个所
네.
전에도 그 그 버스 타고 올라갔어요, 그럼?
오!
네, 맞아요.
이야.
버스 타고 올라왔어요.
옛날에 갔구나, 그럼.
아，
야, 직벽이다. 오, 케이블카 내려옵니다.
잠깐 잠깐 케이블카 이 바닥이 다 유리예요, 다.
오,
어, 크리스탈, 크리스탈이다, 그죠?
버스도 재밌어, 그거.
它最高落差六百五十米，我们现在六百
哦，
와.
五十米，最高落差，直线
直线距离是吧？
야,
距离是一千五百米，然后我们现在在六百五十米，
이천.
垂垂直高度是吧？
对，垂直高度六百五十米，
新鲜新鲜个，
스위스.
지으실 거예요?
还还得往前走吧。
야, 스마트 아이스크림 같은 어, 돼 있어요.
对，还往上走，对，
어.
타요.
그래?
그러니까 무서워도 하기는 하는데 혼돈섬이라 할 건 다 해봤어.
어. 아, 그럼 할 수 있는 거야. 예, 그럼 된 거지 뭐.
그냥 조금 무서울 뿐이지.
그럼.
그렇죠.
이거 보면은
좋네.
이거 이거에서 올라가는 게가 아,
와, 천구단? 이야.
然后这个叫做金殿，金殿，金殿，然后金殿是三百六十公斤的黄金，加上
아, 와. 야, 일출을 본단 말이야, 이렇게.
이 금정문이잖아요.
우와.
예, 삼백육십 킬로미터 황금하고 팔십 분 정도 단편이 만든 성이에요.
이야. 갈 겁니다. 가봅시다. 첫 번째 전망대. 와우. 오, 오, 건물들이 쫙 있네. 이야. 대박. 대박. 네, 제가 이 계-, 계단을 올라왔습니다. 우후. 후. 대박. 뭐야, 아직 더 올라가야 되나 본데?
예, 금정원에 저 위 꼭대기요.
이야. 이거 어디, 이거 나가는 거 못 나가?
比较下，比较下。
와! 우! 대박! 자, 평가의 산장, 예, 무당산, 예, 정상 거의 올라왔어요. 와, 여기 view가 끝내줍니다. 끝내줘. 와.
무당산입니다.
와.
무당산.
무당산, 무당산. 우! 대박, 대박. 와.
무당산 금정.
오. 자, 여기 정상 모습이에요. 오.
금정입니다. 금정.
네, 금성, 금성. 오케이. <laughs> 그. 아, 그리 가는 거야? 이리? 어. 이거 화장실 없을 것 같은데? 오, 이거 뭐야? 이야. 야, 이건 이게 진짜네, 비석.
어. 어, 그, 그,
야, 이 비석이 진짜 같아.
어, 이건 옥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예요.
이 옥으로 만든 거예요.
딱 보고 하는 거죠. 어, 무당산의 전망대 금정을 향해 갑니다. 와, 저, 아마 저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와, 가봅시다.
멀었어요, 멀었어요.
아직 멀었다네. 큰일 났네. 이야. 와, 대박.
오, 이야, 대박. 예.
아, 여기는
view 보십시오, view. 와.
장, 장진인입니다.
아, 누구시라고?
장진인.
와, view가 끝내주네.
이거는
오, 아주 좋은 분이죠?
그 건강을 하는 사람은 약, 이 약, 이 약.
아, 건강. 아, 약사사? 아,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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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사열애. 약이네. 지금 복원하시는 분인데 기와 위에 올라가서, 야, 무섭지 않나? 야, 대단하시네. 짜요, 짜요! 와, 대단하시다.
대단합니다.
와,
아주 기와를 갖다가 나무 뜯으려고 저렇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대박, 대박. 와, 진짜 멋있다.
从从地下
자, 저기가 정상입니다. 자, 십 미터, 십 미터. 우후! 우! 아, 드디어 금정에 올라왔습니다. 우후! 와! 아, 아, 기도빨이 좋은가 봐요. 야, 아, 야, 야, 진짜 이쁘다. 우! 야, 대박, 대박. 아, 우리 아이들은 여기서 뭐 하는구나. 오, 멋있어, 멋있어. 오.
에이, 에이.
에, 찍어, 찍어. 오. 이야. 신이 있는 거예요?
아니, 진인대상가 뭐.
아. 자,
好，我们上来，你们两位先在边上休息了，等会儿他两个上来一起，我们下。
올라왔습니다. 금정에 올라왔습니다. 금정, 금정. 와, 대박. 금정, 금정. 아, 진짜 힘들었어요. 오.
응, 명진대제.
이게 무슨 화재, 그죠? 화재 예방하는 물 받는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여기서 기도들을 하시네요. 어. 어.
아, 다 여단이요.
예. 아, 금정입니다. 금정. 무당산 최고 정상. 금정. 네, 이제.
저 왼쪽이 오른쪽이가 명진대제고.
와, 네 분이 계시네요.
예, 그 자식 같은데 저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이제 지금 저거 왜, 아, 원수고 저거는.
아, 예, 예. 괜찮아요. 그러니까 신이시죠? 음, 오케이. 야, 여기서, 여기서 근무하시는 분들 맨날 여기 올라오셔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이 둘이 그 뭔가 부부래.
이야.
아, 이 거기네.
어. 금정, 금정, 금정. 금정. 어, 기도들을 하시네. 이것은 금정에서 바라보는 무당산 전망대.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오! <laughs> 야, 포기 안 했네.
有限啊，你们不能这样。
금정. 여기가 금정입니다. 금정.
我们不拍神像，您放心。
아, 여기서 이제 기도빨들 하시고, 정상, 어, 어, 금정.
저게 금으로 만들었다는.
아, 저 금이야?
어, 팔십 톤 금으로 다.
어. 아, 진짜? 아, 아, 이거 금이랍니다. 와, 대박. 오, 그래서 금정이구나. 멋있다. 아, 이건 또 옥이네.
哇！我操！
와,
我操！这边也有！我操！我操！
와.
啊，这这边也有，来。
어, 찍는 거 의식했네. <laughs> 금이랍니다, 이거. 누가 캐갔어. 에이씨. 내려가는 길입니다. 또 내려가는 게 또 힘들죠. 예. 천천히.
陈草稿是吧？
정상. 여기서, 여기서 인증사진들 찍으시는 거예요. 예, 저도 찍었습니다. 갑니다. 와, 와, 와. 자. 아.
음.
자. 아.
야, 이건 무슨 보호소인가?
现在一点半，四点半能看到，四点应该都能到。
야, 이 꽃들 보세요, 꽃들. 바위에. 예. 아이고야. 이야, 진짜 멋있다. 오, 대박. 이야, 와, 너무 멋있다. 와, 뷰티풀. 오, 이야. 이 길입니다. 멋있죠? 아, 진짜 너무 멋있다. 이야, 평거의 단장. 예, 중국 후베이성 무당산을 올라와서 정상에 있는 금정에 올라왔습니다. 내려오는 이제 다시 내려가는 길인데 이 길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 이야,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올라오길 잘했다. 그죠? 예. 와우. 이 길을 또 걸어갑니다. 에, 천 년이 넘는 역사겠죠? 예. 이야.
아이고, 여기 계시네.
야. 이 길이 가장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와.
금정의 정자입니다.
오! <laughs>
싹 사라져 버리네 그냥.
와, 멋있죠? 와.
아, 아쉽다.
송이 아니야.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 해. 잠깐만. 오케이. 오. 와우.
자, 이거는 금강송이 아닙니다.
네, 소나무. 오. 여기도 멋있네. 오호.
이게 만리장성.
야, 제가 이 길을 따라 쭉 온 거예요. 음. 진짜 기가 막히네. 예.
아줌마 할머니는 못 오겠다.
관절 나가요, 관절.
관절 나가겠다.
예.
계단 올라가는 게 힘들어.
내려오는 건 힘들다. 원래 사실 내려오기도 힘들어.
그럼 원래 내려가는 게 제일 위험한 거야. 무릎에 제일 힘이 많이 들어가고.
세 발에 숫자인데? <laughs> 맞지, 성북동.
돈 있는 사람들.
어.
아, 아까 그 자리네.
그래, 그 자리야.
이렇게 라면을 먹어야 됩니다. 라면. Wow. Wow. Good idea. 오케이. 오.
산행 라면은 아, 뭐.
아, 컵라면 파네. 아, 지금 중국 관광객 또 올라오는 거 보세요. 오메, 난리도 아니네. 와.
스틱 하나씩 가져갔어.
아, 아, 이분들은, 이분들은, 어, 이분들은, 야, 걸어서 올라왔어요. 걸어서, 걸어서. 이야, 대단해, 대단해. 와, 대박. 오, 여길 걸어서 올라오셨답니다. 야, 대박. 오, 야. 자, 케이블카 모습입니다. 와우. 좋다. 우후. 아.
你看点我这样，家家没在点点事，我就在家又吃我
예. 예, 기념품 샵. 예. <laughs> 기념품 샵. <laughs> 필수 코스. <laughs>
这边还有手链挂件、绿松石、紫砂都有的。我看见的，等你这样。
자, 이제 내려왔습니다. 올라갔다 왔어요. 예. 수고했어.